안녕하세요, 재진입니다. 이번엔 전비 무적이 너프가 되면서 예티 복제 드래곤을 쓰기가 꽤 힘들어졌는데요. 물론 로챔 투명 드래곤을 쓴다면 여전히 문제없이 강력한 드래곤 조합을 즐길 수 있긴 하지만 손이 많이 가는 편이고 또 다들 날먹 조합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슈퍼예티 복제 드래곤 조합의 사용 방식을 살짝 바꿔서 실전 공격에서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조합 세팅은 크게 달라진 점은 없지만 조금이라도 무적을 늦게 사용하기 위해 초반 함정 체크용 벌룬과 길정리용 슈퍼바바를 챙겨줬고요. 바뀐 공격 방식은 전설 공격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공격 들어갔고요. 기존과 바뀐 점은 최대한 드래곤 진입각을 좁게 만들어서 무적 효율을 뽑아내기 위해 로챔 파트부터 시작을 해줄 겁니다. 이번에는 한 요쯤 넣고요. 후크타워가 있긴 하지만 이 구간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활로 방출기 쪽 날려주고 드래곤 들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워든 넣고, 아, 드래곤 넣기 전에 벌룬 넣었어야 됐는데 벌룬으로 함정 체크를 좀 하고 그 다음에 전비를 천천히 넣으려고 했거든요. 살짝 꼬였어. 저도 지금 처음 테스트하는 거라 <laughs> 요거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제 무적 풀리겠죠? 여기서 복제 이어주면서 내려주겠습니다. 슈퍼예티 복제 원했던 위치에 잘 떨어졌고 대신에 로챔을 미리 썼다는 점, 그게 어, 후반 파트 뒷심이 어떻게 될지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드래곤 있는 걸로 홀 쪽을 먹어줄 수 있어 보이고요. 얼음 한번 주고 퀸 쪽에다가 해골 깔아놓고 어그로 빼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베드 넣어주고요. 아직 미프 스킬 살아있죠? 첫판 굉장히 엉성하게 흘러가고 있는데 그래도 전비 파트가 원했던 위치에 떨어졌기 때문에 완파는 나올 것 같거든요. 그걸 위한 초반 빌드업이었고 다음 판부터는 조금 더 잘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미프 스킬 잘 들어갔죠? 슈퍼바바도 원래는 로챔 파트에 쓰려고 했어요. <laughs> 근데 첫판이라 진짜 모든 게 꼬이긴 했습니다. 자, 요렇게 일단 첫판 완파가 나왔고요. 살짝 애매했죠? 두 번째 판은 좀 더 깔끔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가 진짜고요. 우선 로얄 챔피언으로는 어디를 노릴까? 여기 위쪽을 노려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로챔 넣고 스킬, 그리고 슈퍼바바 같은 거 쓸 준비 해주고요. 미리 넣고 길 정리를 좀 할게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자활 써가지고 투명타워 빼버리고 여기 해골 깔아놓고요. 벌룬으로 함정 체크 먼저 해주고 드래곤 천천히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워든 넣고 미프 넣고 전비를 최대한 늦게 넣어. 자, 이렇게 가다가 무적 타이밍 늦어지는 거 보이시죠? 이러면 이제 무적 풀려도 홀 쪽까지 도착을 합니다. 여기서 복제 깔아주면서 내려주고요. 슈퍼예티 복제로 홀 쪽 초토화 해주고, 이거 모노를 한번 얼려야겠는데? 미프가 지금 모노에 찍힌 것 같았어요. 자, 이 다음에 이제 미프 스킬을 잘 써주기만 하면은 완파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그렇죠. 방사포랑 퀸이랑 대공포랑 전부 얼려놨고요. 베드 넣어주고 공짜 고블린들 뿌려주면서 어그로 빼주고 슈바도 한번 넣어줄게요. 자, 얼음 하나 남은 상태에서 위협이 되는 방사는 대공포 하나거든요. 대공포가 미프를 때린다면은 지금 걸어주겠습니다. 드래곤이 위쪽에도 많아. 그리고 퀸 살아있고요. 이게 제가 생각해도 전비 너프가 됐기 때문에 아예 이 조합을 못 쓸 줄 알았는데 약간 방식을 바꾸니까 그래도 좀 쓸만해 보이긴 하죠. 자, 이게 아무리 길 정리를 해줘도 드래곤 파트에 모든 무적이 다 들어가는 게 쉽지 않긴 하거든요. 그래도 무적을 늦춰주면서 전비예티 파트만 잘 들어가면은 완파율이 괜찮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쓸만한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로치 위쪽에 넣어주고 길 정리 좀 되면은 슈바 미리미리 넣어주고요. 한 두 마리 넣어놓을게요. 그 다음에 퀸 자활이 좀 중요한데 여기 방출기를 날려보자. 요런 식으로. 그리고 해골 깔아놓고 벌룬으로 함정 체크. 그 다음에 드래곤 파트 천천히 가겠습니다. 워든 넣고 미프 넣고 전비를 마지막에 넣어줄게요. 이러면 무적 타이밍 최대한 아껴주면서 여기서 무적. 이러면 홀 근처까지 가갖고 무적 풀리겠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어주겠습니다. 슈퍼예티 복제 들어갔고요. 홀은 무조건 날아가겠고 조금 더 먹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얼음 두 개랑 미프 스킬 남아있는 상태고요. 이거는 아이고 잠깐만, 방사포를 못 깼네? 여기 한번 얼려주고, 근데 미프 스킬이 살짝 애매하게 빠졌어요. 기가타워 때문에. 다시 한번 방사포랑 대공포 얼려주겠습니다. 야, 이것도 될 것 같은데? 여기다가 베드 넣어주고. 야, 이 배치 좀 빡센 배치였는데 야, 너프된 전비 예티 복제도 이게 완파가 되네. 그러니까 지금 전설에서 통하는 거 보면은 맵을 골라서 갈 수 있는 클전에서는 당연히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좀 빡세지긴 했습니다. 자, 이번 판은 아까랑 비슷한 듯 좀 다른 맵인데 어 이거는 로얄 챔피언으로 아, 좀 고민된다. 한 요쪽 구간을 정리를 해볼게요. 생각보다 길 정리가 빡셀 수도 있어. 저는 지금 모놀 쪽에서 갈 거거든요. 그래서 방출기 하나 정도 일단 노려주는 건데 어, 되겠다. 방출기 먹었죠? 그 다음에 어, 잠깐만, 슈바로 한 번 더 길 정리해주고 자활로 투명타워 빼버리고요. 초반에 해골 깔아 놓아주면서 벌룬 넣고 드래곤 천천히, 그리고 워든 미프 넣고 전비 늦게 들어갑니다.
자, 워든이 앞쪽으로 좀 가주면은 무적 타이밍 최대한 땡겼죠? 아, 늦췄죠? 이제 여기서부터 복제 이어줍니다. 이러면 홀 구간 웬만하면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홀 쪽에 얼음 한번 써놓자. 살짝 불안하니까. 야, 안 써도 됐다. <laughs> 다 먹어냈고, 이제부터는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 베드 한번 넣고, 방사포가 좀 띠껍긴 하거든요? 얼릴까? 한번 얼려주자. 요거 얼려주고, 미프 스킬은 뭐 자동으로 나가버렸습니다. 그리고 미프로, 미프랑 개조타워 다 잘랐고요. 지금부터 공짜, 공짜 고블린 넣어주면서 최대한 길 좀 좁혀놓을게요. 야, 이번 판이 제일 잘 되는데? 거의 너프 전이랑 똑같은 화력으로 밀고 있습니다. 드래곤 열 마리 이상 사는 것 같고요. <laughs> 아니, 저도 이렇게까지 완파가 잘 나올 줄은 몰랐는데 이러다가 올완파 하겠어? 자, 다시 한번 들어갔고요. 이번 판이 좀 고비가 될 것 같습니다. 드디어 한번 실패할 때가 된 건가? 우선 로챔 넣고 스킬 요쪽 구간 좀 먹어주면서 슈바로 길 정리해주고요. 퀸 자활로는 저기 방출기 위에 거 날려줄 겁니다. 날아갔습니다. 나이스. 그리고 벌룬으로 함정 체크. 드래곤 천천히 넣어주고 워든 미프 넣고 슈바 한번 더 넣어주고 전비는 느긋하게 들어갈게요. 여기서 무적 중앙 쪽을 먹어주겠습니다. 야, 생각보다 이번에는 애매한데? 괜찮나? 그래도 분노 잘 들어갔어. 아우야, 이번 판 진짜 위기긴 하구나. 중앙 쪽을 완벽하게 못 먹었거든요? 그래도 병력은 많아. 이러면은 여기 있는 방사포 한번 올려주고요. 로챔 쪽에다가 해골 한번 깔아놓고, 그 다음에 베드 넣고 슈바 한번 넣어주고 공짜 고블린 넣어주겠습니다. 공짜 고블린이 좀 일을 잘해주면 좋을 텐데, 야, 우선은 거의 다 먹긴 했어 또. <laughs> 아니, <laughs> 분명 너프가 된 건 맞거든요? 공격에서 보여지는 것도 너프 체감이 들긴 하는데 왜 이 조합은 계속 센 거지? 이것도 지금 미프 스킬을 안 쓴 거기 때문에 완파가 될 것 같거든요? 홀 얼리지 말고 미프랑 대공포 쪽 얼려주겠습니다. 야, 미쳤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미프 어그로 끌렸을 때 여기서 우리 미프 스킬 써주면 되겠죠? 끝났어. 홀을 못 먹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홀이랑 또 다 정리해주면서 완파가 <laughs> 나왔어요. 야, 진짜 신기하네. 자, 이제 마지막 판이거든요. 로챔을 이번엔 여기서부터 시작. 깎아주고 공짜 고블린으로 길정리, 슈바 한번 넣어주고요. 천천히 하겠습니다. 이거는 방출기 날려야 되거든요. 해골 넣고 자활 눌러주고요. 야, 지금 느낌 괜찮은데? 벌룬 함정 체크해주고 드래곤 뿌려줄게요. 그리고 워든 미프 먼저 넣고 천천히 전비 넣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 워든이 좀 안 붙었다. 야, 이러면은 전비 빨리 터지겠는데? 살짝 위기. 그래, 요런 것들이 이제 변수긴 해. 너프의 체감이 확 느껴지는 부분이죠. 그래도 슈퍼예티 복제는 얼추 들어가긴 했습니다. 생각보다 얼굴 때문에 많이 못 먹고 있는 게 변수긴 하다. 여기서 그냥 미프 스킬 때려버리고 남은 얼음 두 개로 홀 쪽 구간 먹어주면 돼요. 저 뭐야, 화염방사포인가? 아, 이름, 이름을 까먹었다. 저 불꽃놀이. 쟤 지금 체력이 약할 거란 말이지? 업데이트 된 지가 이제 이틀차기 때문에 저거 한 대 때리면 아마 갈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홀 한번 얼려주고, 자, 베드를 한번 넣어주고요. 미프랑 같이 홀 얼려주겠습니다. 그래, 기왕 한 거 오란파 해야지. 미프 잘랐고요. 홀도 이 정도면 먹겠죠? 홀 먹었어. <laughs> 아, 진짜 어이가 없을 정도로 이게 계속 돼버리네? 이제 마지막 위기는 싱그린패인데 설마 저거 하나 못 자르겠어? 아직 미프 살아있고요. 여기서 공짜 고블린 넣어주고 슈바 넣어주고 마무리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판 끝나고 오늘 결과 한번 쭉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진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너프는 맞고요. 근데 그래도 방식을 바꾸니까 어느 정도는 쓸만하다. 요 정도로 마무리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걸 보여드리면은 삼백이십 점 오란파 쳤죠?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도 전부 완파고 공격 로그를 보시면은 전부 드래곤으로 들어간 거 맞고요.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어, 어제는 발트라 썼으니까 오늘 거 이십칠 분 전 거부터 시작하면은 전부 드래곤 맞습니다. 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크리에이터 코드 영어로 재진 입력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